자, 여러분들의 드라마 몰아보기를 책임지는 정주행픽 시간입니다. JTBC 18 어게인에서 매몰차게 이혼을 요구하는 아내 김하늘이 예전엔 더 차갑고 못된 배우였다는 거 기억하시나요? 냉정하고 치열한 방송가와 매니지먼트의 세계를 그린 SBS 온에어에서 이른바 네 가지 없는 톱스타를 연기했었죠. 드라마 작가와의 기싸움부터 기획사 사장과의 대립까지 리얼해도 너무 리얼한 톱스타의 연예계 생활 안 볼 수 없겠죠? TV를 더 재밌게 티비픽!
오늘 정주행픽에서 소개할 작품은 SBS 온에어. 김하늘 등 배우들의 안정적인 연기력과 스타 작가 김은숙 특유의 톡톡 튀는 대사가 매력을 뿜뿜 뽐내며 시청자들을 매료시켰던 드라마였죠. 일명 국민요정이라 불리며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사는 톱스타 오승아. 하지만 업계 사람들은 다 아는 그녀의 실상은?
기획안 재밌어요? 아직 안 읽었는데.
할 말 못할 말 안 가리는 아나무인 성격.
오승아 씨 레퍼토리는 변함이 없네요. 여전히 기본도 안 돼 있고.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작가님은 주로 재벌, 신데렐라, 출생의 비밀 뭐 그런 거 좋아하시나 봐요?
공격당한 스타 작가 영은
전 미국 드라마 좋아해요. CSI, 프리즌 브레이크 뭐 그런 거요.
우리 집에도 텔레비전 있어요. 냉장고만한 거.
근데 왜 안 배우세요? 미드엔, 재벌, 출생의 비밀 뭐 그런 거 안 나오던데?
반격 시작해야겠죠?
왜 안 나와요? 나오죠. 나오는데 미국 배우들이 워낙 연기를 리얼하고 퍼펙트하게 하니까 진짜 같잖아. 대사가 무슨 껌인 줄 아는지 두 줄만 넘어가면 씻기 바쁜 배우한테 무리죠. 오승아 씨는 연기 욕심 없나 봐요. 그런 거 안 배운 거 보면.
1대1. 이 싸움의 결말은?
답 나온 거 같은데 그만하죠.
듣던 중에 반가운 소리네. 그래요, 관둡시다. 그만 일어날까요?
결국 드라마 미팅 자리를 완전히 망쳐버린 승아.
너 정말 미쳤어!
내가 뭘?
작가가 나가는 것을 보자마자 소속사 대표 상우가 득달같이 뛰어들어왔는데
너 정말 까불래? 뭐라 그랬어? 뭐라 그랬는데 작가가 똥 씹은 얼굴로 나가!
난 배운 대로 했는데. 초짜 작가 무시하는 법, 입봉 감독 기죽이는 법. 진 사장님이 가르쳐준 거 아니었나?
배운 대로 해도 너무 잘해버리니 할 말이 없어지고 며칠 후 승아는 더 큰 폭탄을 들고 상우를 찾아옵니다.
승아 씨.
가방에서 그녀가 꺼내든 것은 말이죠.
기한 끝난 계약선 서로 보는 앞에서 찢는 게 매너라고 배워서.
대표의 눈앞에서 계약서를 갈기갈기 찢어버리는 승아. 역시 보통이 아닙니다.
남들은 이럴 때 같이 밥이라도 먹고 헤어지나 보던데. 난 안 되겠다. 체할까 봐.
악덕 사장을 떠나 다른 소속사를 물색하는 승아가 만난 사람은 한때 잘 나갔던 연예기획사의 사장 기준.
저 아시죠?
아, 알죠. 대한민국에서 오승아 씨 모르는 사람 있나요, 어디?
기억 안 나요? 7년 전에 나 돈 꿔준 거?
두 사람의 사연은요?
오승아, 이름 이쁘네. 예명 따로 안 지어도 되겠다. 뭐 도연이, 정은이, 그거 다 내가 지어준 이름이거든. 잠깐만. 도연아, VIP 시사 일정? 아, 최 실장한테 연락 못 받았어? 아, 그럼 이쪽으로 와. 그래. 시간이 더 필요한 모양인데 그럼 그렇게 해. 가봐. 최 실장, 난데.
할게요. 연기 레슨비, 트레이닝비, 연예인 협회 가입비. 그렇게만 준비하면 돼요?
펜 여기 있고 사인은 여기 맨 뒤에 보면은 이름 쓰고 주소 쓰고 사인 빡! 어? 하면 돼. 자, 화끈하게.
막 사인을 하려는 찰나.
뭐야 당신? 어?
이게 뭐냐? 어? 이게 계약서냐? 이게 계약서야?
어쭈, 어쭈,
어? 어?
아저씨!
어?
그거 주세요.
뭐야?
이 목소리의 주인공은? 네, 맞습니다. 진짜 전도연이 나타난 것인데요. 기준이 전도연의 매니저였던 것이죠. 하지만 눈치 못 챈 승아.
봤죠? 거봐야 맞잖아요. 괜찮으세요?
그럼 괜찮고 말고 연락할게.
준아, 어딜 가?
야, 너 이거 못 놓겠냐? 너 진짜 이거 못 놓겠... 잘못했어요.
왜 그래? 무슨 일인데?
산에 팔리는 순간 인생 막장이다. 팔지 말고 살아. 어?
배우 지망생 등쳐먹으려는 사기꾼에게 당할 뻔했다는 사실을 그제야 안 승아는 망연자실합니다.
너 괜찮니? 얘 누구야?
정신 쌈 싸드신 무개념 곡비리.
배우 지망생?
아직은요. 근데 언니처럼 될 거예요. 제가 좋아하거든요.
내가 왜 좋은데?
이뻐요. 화려하고.
나처럼 되고 싶어 자기 미래 담보로 도장 찍겠다는 친구가 나한테서 본 게 예쁘고 화려한 거밖에 없네. 나처럼 되는 거 어려운 거 아니야. 누가 너처럼 되고 싶게 하는 게 어려운 거지.
좋아하는 우상 앞에서 창피를 당한 승아는 도망치듯 식당을 빠져나오는데 그 순간 머리 위에 짠하고 우산이 펼쳐집니다.
자,
승아에게 마음이 쓰였던 기준.
택시비 꺼주는 거니까 나중에 길에서 나만나면 꼭 갚어. 알았어?
말은 조금 거칠게 해도 단순히 물질적인 가치를 넘어 따뜻한 마음을 건네줬던 기준. 그래서 7년 전 그날은 승아에게 평생 잊을 수 없는 날이 되었죠. 톱스타가 된 지금 과거에 진 신세를 갚으려는 승아.
내가 쓰던 스태프들 그대로 다 쓸 거예요. 트레이너, 영양사, 코디헤어까지. 그리고 특별 조항 하나 넣었어요.
전적으로 오승아 위주의 불공정 계약이지만 미소 장착.
잘했어요.
어찌됐든 거물급 스타와의 계약이니 기분 좋게 사인. 그리고 며칠 후 기준은 승아를 회식에 불러내는데요. 오승아 실물 영접에 신난 후배들.
다 같이 삼겹살이나 먹자고 불렀어요. 식구들 소개도 할 겸. 승아 씨가 선배니까 많이 도와줘요. 자, 그럼 한 식구가 된 기념으로 건배!
놀고 있네.
승아의 반응에 분위기는 갑자기 싸해지고 눈빛 레이저까지 발사.
누가 누구 식구인데요? 내가 왜 이 사람들 식구인데요? 그렇게 생각이 없어요? 꼭 이렇게 사람 많은데 불러내야 해요?
확 짜증이 난 승아는 급기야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리는데, 회식 한번 하려다가 된통 욕먹은 기준은 승아를 뒤따라 나옵니다.
무슨 짓이야? 네가 지금 무슨 짓을 했는지 알아? 너 이런 애였어?
이제 대놓고 야자트네.
네가 그렇게 잘났어? 넌 뭐 태어날 때부터 탑스타야? 네가 무슨 자격으로 애들 상처 주는데?
몰랐어요? 나 원래 이래요. 이런 나 감당 안 되면 지금이라도 간둬요. 오라는 데 깔렸으니까. 말해요. 가 말어.
극단적으로 나오는 승아의 물음에 기준의 답변은?
가.
승아와 기준의 계약은 이대로 끝나고 마는 걸까요? 아나무인 톱스타 오승아가 열혈 매니저 기준과 만나면서 어떻게 변화해갈지 궁금하다면 SBS 온에어 지금 바로 BTV에서 정주행하세요.
오늘 보여드린 KBS 유희열의 스케치북, 오삼강빌라, MBC 놀면 뭐하니, 그리고 SBS 온에어는요. 지상파 월정액에 가입하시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무제한 시청 가능하니까요. 이용해보시면 좋겠죠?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뿅!